칠월 십삼일 오버워치에 관한 두 차례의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오버워치의 메인 디렉터 제프 카플란의 인터뷰로 신규 영웅 아나가 주인공인 코믹이 공개될 것이라는 것과 새로운 스킨과 네 개의 새로운 맵, 그리고 하나의 새로운 모드를 제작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다른 하나는 오버워치 총괄 디자이너인 스캇 머서와의 인터뷰였습니다. 이 인터뷰에서는 경쟁전에 관련된 이야기와 신규 영웅인 아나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이 스캇 머서와의 인터뷰를 중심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경쟁전에 관한 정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테스트 서버에서 경쟁전에서 중복 픽을 할 수 없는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추가 시간을 늘리기 위한 목적으로 중복 픽을 하는 경우처럼 재미보다 문제점이 더 많다고 여겨 내려진 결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십오 레벨인 경쟁전 참여 가능 레벨을 올려 유저들이 좀 더 숙련되고 나서 경쟁전을 하는 것이 어떻겠느냐는 질문에 레벨이나 실력이 낮은 유저들은 어차피 그에 맞는 평점을 받기에 대전은 레벨이 아닌 실력을 기반으로 이루어진다고 답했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처럼 경쟁전 시작 전에 선호하는 역할을 정하고 대전 검색을 돌리는 것이 어떻겠느냐는 질문에는 이는 대전 검색을 더 복잡하게 만들며 대전 검색 시간이 길어지기에 힘들다고 답했습니다. 탈주자 대신 인공지능이 플레이하는 건 어떻겠느냐는 질문에는 인공지능은 궁 게이지 셔틀이라 상황이 악화된다고 답했습니다. 이외에도 스캇 머서는 짤막하게 여러 정보를 말해주었습니다. 구월에 시작하는 시즌투에서는 승자 결정전을 제외시킬 계획이며 여러가지 조치를 통해 무승부가 일어날 확률을 가능한 줄일 것이다. 추가 시간을 단축시키고 경쟁전 경기 시간을 단축시킬 것이다. 호위나 혼합형 전장에도 시간 비축 시스템을 적용시킬 것이다. 각 지역의 상위 오백 명의 순위를 게임 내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할 것이다. 다음 시즌이 진행되어도 전 시즌 순위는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경쟁전 상위 오백 명 보상인 움직이는 스프레이는 한 번이라도 상위 오백 위에 포함된 적이 있다면 누구나 받게 된다. 또한 실력 평점 계산에 대한 잘못된 인식도 개선할 것이며 이번 시즌의 평점은 다음 시즌의 평점에 영향을 미친다. 라며 경쟁전에 관한 질의응답을 끝냈습니다. 이제 신규 영웅 아나에 대한 정보입니다. 먼저 스캇 머서는 아나는 솜브라가 아니라고 선을 그었고 아나가 곧 메인 서버에 업데이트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나는 오버워치의 창립 멤버이고 최고의 스나이퍼라며 과거의 영웅이 현재는 어떻게 변했을지 생각하면서 컨셉을 잡았다고 말했습니다. 오버워치에는 국적, 인종, 종족이 다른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는데 이러한 캐릭터의 다양성과 개성은 오버워치 팀에서 추구하는 방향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아나의 플레이 방식에 대한 스캇 머서의 답변입니다. 아나는 루시우나 메르시와 다르게 팀의 후방에서 플레이되는 영웅이다. 생체 수류탄은 다른 지원 영웅들과 좋은 조합을 이룰 수 있을 것이며 궁극기는 돌격 영웅과 좋은 조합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 치유 억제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자체 치유기가 있는 영웅을 상대로 효과적이다. 다만 아나는 기동성이 좋지 않아서 겐지나 트레이서 같은 영웅을 상대하기는 어렵다.
마지막으로 스캇 머서는 한국의 피씨방 문화에 대한 질문에 한국에 있었을 때 피씨방을 갈 기회가 있었는데 아주 즐거운 경험이었다면서 친구들과 함께 가는 피씨방은 팀 기반 게임인 오버워치와 성향이 잘 맞는 것 같다는 말을 남겼습니다.